안녕하세요. 만족할 수 있는 중고차 소개 채널 오감만족 중고차 문종건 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이천이십 년 구월 달에 최초 등록된 더 K nine 삼 점 삼 사륜 법인 전용 모델입니다. 자, 이천이십오 년 구월 달까지 제조사 보증을 받아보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 주행거리가 굉장히 짧은 차량입니다. 약 삼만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 신차 가격은 오천육백만 원 상당의 신차 가격을 자랑했었던 차량입니다. 단순 교환 없는 무사고 차량이고요. 삼 점 팔보다는 세금 절세 효과가 있는 삼 점 삼 법인 전용 등급입니다. 저와 함께 차량 한번 살펴보시고요. 지방에 계신 분들은 비대면 탁송거래, 홈서비스도 가능하시니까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보증기간은 남아있지만 하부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타이어 트레드 충분히 남아있는 모습이고요. 스포티 컬렉션이 들어가 있어서 일반 휠과는 약간 틀린 모습의 더 케이나인입니다. 휠의 기스는 살짝 보이고 있는 모습이고요. 반대편 타이어 트레드도 아주 넉넉하게 남아있는 모습입니다. 자, 휠의 기스 보이고 있죠. 자, 타이어 생산 연도는 이천이십이 년도에 생산된 타이어를 갖추고 있고요. 앞쪽 등속 조인트 새고 있지 않습니다. 쇼바도 건강한 모습이고요. 반대편 역시 조인트 새는 부분 보이지 않고 있고요. 쇼바 역시 건강한 모습입니다. 자, 성능작에서도 양호 판정을 받았고요. 삼만 킬로미터밖에 주행하지 않은 만큼 엔진 미션 컨디션은 신차와 거진 동일하다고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누유 흔적 보이지 않고 있고요. 자, 역시 배기구에도 부식 흔적 보이지 않습니다. 대우 또한 깔끔한 모습이고요. 뒤쪽 조인트 역시 삼만 킬로미터 주행한 만큼 건강한 상태입니다. 자, 마후라 부식 없는 모습 보여드리고요. 뒤에 타이어 트레드도 아주 넉넉하게 남아 있습니다. 자, 뒷타이어도 역시 이천이십이 년도에 생산된 타이어 십구 인치 sputtering 휠 달려있는 모습입니다. 자, 휠의 기스는 약간 약간씩 보이고 있습니다. 반대편도 역시 타이어 트레드 넉넉하게 남아있는 모습이고요. 자, 휠의 기스 보이지 않습니다. 이천이십이 년도 타이어 이천이십이 년도에 생산된 타이어를 갖추고 있는 차량입니다. 차량 내려놓고 계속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장 색깔은 검정색 바디의 더 K nine 차량이고요. 스포티 컬렉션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전면 그릴이 일반 K nine 차량과는 틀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방 라이트 full 엘이디 헤드라이트가 달려있는 모습이고요.
자, 기아자동차 마크와 around view 전방 카메라, 레이더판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around view도 있고 드라이브와이즈 옵션도 들어가 있겠죠. 차량 번호는 백이십칠 무에 이이이오 번 차량입니다. 차량 번호 쉽네요. 전방 센서는 범퍼 하단에 위치해 있는 모습입니다. 자, 더 케이나인은 에이더블유디 마크가 양쪽 휀다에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에이더블유디 사륜구동 모델입니다. 시트는 일반적인 검정색 색상의 시트를 갖춘 차량이고요. 삼만 킬로미터밖에 주행하지 않았기 때문에 시트 컨디션 굉장히 우수한 상태입니다. 자, 운전석 도어 트림에는 메모리 시트와 윈도우 버튼들, 크렐 사운드 스피커가 확인되고 있는 모습이고요. 핸들 왼쪽에는 드라이브와이즈 옵션, 후측방 경보, 차선 이탈 방지, 하단에 주유구와 전동 트렁크, 전자 파킹 브레이크 버튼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이 차량의 주행거리는 삼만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오 년 십이만 킬로미터까지 더 케이나인은 제조사 보증을 받을 수 있는데요. 이천이십오 년 구월 달이 될 때까지 엔진 미션을 포함한 일반 부품까지 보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삼만 킬로미터밖에 주행하지 않아서 엔진 미션 컨디션 굉장히 좋고요. 하자될 부분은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좌우측 깜빡이를 틀었을 때는 후측방 모니터 화면이 계기판에서 표시가 되고 있는 모습이고요. 아쉽게도 법인 전용 모델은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추가됐는데 이 차량은 추가되어 있지 않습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없습니다. 자, 핸들도 관리 상태는 너무 좋은 차량. 핸들 왼쪽에는 블루투스 통화 버튼, 오른쪽에는 계기판 메뉴 선택 버튼과 크루즈 컨트롤 작동 버튼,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차간거리 조절 버튼이 확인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A필러 담배빵 흔적 보이지 않고 있고요. 상단 하이패스 룸미러가 확인되고 있습니다. 기아자동차의 유보 서비스에 가입하시면 무선 시동 또한 활용해 보실 수 있고요. 블랙박스도 달려있는 모습이네요. 자, 정품 내비게이션이 확인되고 있고요. 후진기어 넣었을 때는 around view와 후방 카메라가 이분할로 나오고 있습니다. 드라이브를 넣으면 전방 카메라 화면으로 바뀌고 있는 모습이고요. 고급 대형차에만 달리는 아날로그 시계와 공조기 제어 버튼들, 각종 메뉴 선택 버튼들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양좌석 모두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 활용 가능하시고요. 핸들 열선 활용 가능하십니다. 자, 그 하단에는 휴대폰 무선 충전을 위한 무선 충전 패드가 확인되고 있는 모습이고요. 차키는 스마트 키 두 개를 보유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전자기어봉 역시 깔끔하고요. 전자기어봉 하단에는 드라이브 모드 선택 버튼과 auto hold, 디아이에스 컨트롤러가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오토 홀드는 신호대기 중에 브레이크를 밟지 않더라도 자동적으로 브레이크를 밟아주는 기능이고요. 내비게이션 화면을 컨트롤할 수 있는 디아이에스 컨트롤러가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그 하단 버튼입니다. 한 버튼이 빠졌는데요. 후석 커튼이 빠져 있습니다. Around view 카메라 작동 버튼과 전후방 센서 버튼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반대편 조수석도 시트 컨디션 거의 착좌를 안 하신 신차 그대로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Walk-in 시트 잘 작동하고 있고요. 자, 혹여라도 전자장비에 문제가 생겼을 시에도 기아자동차의 정식 보증을 넉넉하게 받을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뒷좌석 후석 커튼은 빠져 있고요. 크렐 사운드 스피커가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도어 트림 깔끔한 모습이고요. 뒷좌석 시트 또한 연식과 키로수가 얼마 되지 않았기 때문에 컨디션은 매우 좋은 상태고요. 뒷좌석 콘솔은 양좌석의 열선 시트를 제공합니다. 또한 앞좌석 시트 포지션을 움직일 수 있는 스위치가 달려 있는데요. 조수석을 밀어내거나 당겨 오시거나 등받이 각도도 눕히거나 다시 당겨 올 수 있습니다. 자, 반대편도 시트 컨디션 우수한 상태고요. 신차 냄새가 아직도 나고 있는 차량이네요. 자, 비닐도 곳곳에 떼지 않으신 흔적들 보이고요. 매트는 코일 매트로 다 깔아 놓으셨습니다. K nine 마크 확인하시고요. 트렁크는 전동 트렁크 제공됩니다. 트렁크 공간은 골프백 두세 개 정도는 충분히 들어갈 정도의 공간 확인되고요. 트렁크 안쪽에 물에 대한 흔적은 보이지 않습니다. 침수차 시 제가 백 퍼센트 법적 보증 환불 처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심하시고 구매하셔도 좋습니다. 자, 전체적인 외관 컨디션도 문콕 하나 보이지 않을 정도의 컨디션이 확인되고 있고요. 아직 삼만 킬로미터 주행하지 않은 만큼 외판 컨디션도 굉장히 좋습니다. 저와 함께 이천이십 년 구월 달에 최초 등록된 더케이나인 삼 점 삼 사륜 법인 전용 트림의 등급 살펴보셨습니다. 단순 교환 없는 무사고 차량이고요. 신차 가격 오천육백만 원짜리 더케이나인 차량이었습니다. 자, 삼 점 팔보다는 세금 절세 효과를 가지는 차량이고요. 세금에 민감하신 분들은 삼 점 삼 트림 선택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주행거리 삼만 킬로미터밖에 되지 않은 신차 보증 넉넉한 차량, 제가 판매하고 있는 가격은 삼천칠백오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보증기간 넉넉하고 주행거리 짧으신 차량 찾으시는 분들은 이 차량 선택하시면 좋은 선택이 되실 것 같고요. 전액 할부나 대차 거래, 지방에 계신 분들은 비대면 탁송 거래도 가능하시니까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많은 문의 부탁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